안녕하세요. 무역안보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게 되어 여러분께 매월 새로운 해외 동향 소식에 대해 전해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소개드릴 주제는 바로 미국 하원 중국 특위의 대중국 경제전략 제시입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미국 하원 중국특별위원회는 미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경제 전략을 발표하였습니다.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고자 수출 통제, 외국인 투자 심사, outbound 투자 제한 강화 방안을 제시한 것인데요. 핵심 신흥 기술과 현재 통제되지 않는 이중용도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수출 통제 강화를 도모하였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첨단 반도체 관련 통제를 모델로 하여 적성국으로 수출되는 핵심 기술에 대한 상무부의 수출 통제 강화를 방안으로 내세웠습니다. 한국과 안보 엔에스 사유로 통제되는 전략물자에 대한 수출허가의 거부 정책 Denial Policy 도입을 언급하였는데요. 미국 하원 중국 특위가 제시한 수출 통제 강화 방안으로는 적성국 핵심 신흥기술 관련 통제 강화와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 반도체 수출 통제, 새로운 다자간 수출 통제 체제 출범 논의 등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에이아이, 양자 컴퓨팅, 바이오 기술, 첨단 소재, 광학 및 센서, 첨단 에너지 연구 등 핵심 신흥기술이 적성국으로 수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핵심 신흥기술 관련 통제를 강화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 관련 최종 사용 규칙 수립 및 고객 확인 절차, 요건, 의무화입니다. 이는 적성국으로의 관련 기술 유출 방지를 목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에 대한 최종 사용 규칙을 수립해 미국 클라우드 컴퓨터 관련 기업에게 Know Your Customer인 고객 확인 절차 요건을 의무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수출 통제 체제 수립협의 참여와 관련한 내용인데요. 대공상권 수출통제위원회인 씨오씨오엠과 같은 새로운 다자간 수출통제 체제 출범을 논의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수출 통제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자 심사에 대해서도 외국인 투자 심사위원회인 씨에프아이유에스의 권한 확대로 inbound 투자 심사를 강화하여 핵심 기술 분야에서 중국에 대미 투자를 제한하였는데요. 중국의 민군 융합 전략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의 신흥기술을 보호하고 그린필드형 투자를 제한하는 등 씨에프아이유에스의 집행력을 제고하고자 권한을 확대하였습니다. 이러한 미 하원 중국 특위가 제시한 씨에프아이유에스 권한 강화 방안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투자 심사 대상이 되는 핵심 기술의 범위 확대, 그린필드형 투자에 대한 외국인 투자 심사, 대학 연구센터 등에 대한 관할권 부여 등 씨에프아이유에스의 권한 확대가 있습니다.
먼저 에프아이알알엠에이 내 핵심 기술 정의 확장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백악관 과학기술정책국의 핵심 신흥기술 목록 등재 기술을 직간접적으로 가능케 하는 모든 기술을 투자심사 대상으로 확대하고 씨에프아이유에스에 의해 핵심 기술로 간주되는 모든 기술을 포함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두 번째로는 적성국 기업의 그린필드 투자 및 합작 투자에 대한 관할권 확보입니다. 적성국 기업의 핵심 기술, 핵심 인프라, 민감 개인정보 관련 그린필드 투자와 소수 지분을 포함한 합작 투자에 대한 씨에프아이유에스의 관할권을 보장하고 해당 거래에 관한 보고를 의무화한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민감 구역에 대한 관할권을 확대한 것입니다. 민감 구역이라고 불리는 즉 군사시설, 정보기관 구역, 국가실험시설, 국방부의 지원을 받는 대학 연계 연구센터 등에 대한 씨에프아이유에스의 관할권 확대 필요를 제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outbound 투자 제한에 대한 내용인데요. 중국의 국방, 신흥기술 또는 인권 침해에 미국의 자본이 사용되지 않도록 관련 기업에 대한 outbound 투자 제한을 둘 것이라는 계획입니다. 즉 인권 및 민군 융합 관련 기업에 대한 미국 각 부처의 제재 리스트 등재자를 중심으로 관련된 중국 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제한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 것입니다. 동보고서에서는 미국의 제재 리스트로 Entity List와 엔에스씨엠아이씨 리스트, 그리고 엠이유 리스트, 에프씨씨의 국가안보 저해 리스트 등이 언급되었는데요. Entity List에서는 국가안보 또는 대외정책에 반하는 행위와 관한 외국의 개인단체 목록으로 등재자별 허가, 요건이 상이하며 등재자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수출허가를 불허하고 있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엔에스씨엠아이씨 리스트란 중국 군산복합체인 씨엠아이씨를 목록으로 중국의 방산감시 기술 관련 기업을 지정해 이에 대한 투자 금지를 명시한 리스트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본 바로 시사할 수 있는 점은 새로운 수출 통제 체제가 하원 중국 특위 외 미국 행정부 차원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안이라는 것입니다. 더블유에이, 엔에스지, 엠티씨알 등 기존의 국제 수출 통제 체제는 합의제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 다양한 이해관계로 인해 신흥기술 등의 분야에서 통제 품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워싱턴 디씨에서 전략물자관리원이 주최한 이천이십삼 한미경제안보 컨퍼런스에서 미국 상무부 차관은 새로운 수출 통제 체제의 필요성을 언급한 바 있어 미국 행정부 차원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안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출통제 이슈 리포트 미하원 중국 특위의 대중국 경제전략 제시에 관해 설명드렸는데요. 더 많은 정보는 전략물자관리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